자, 이거요. lnx는 어떻게 하냐면 이건 일반적으로 적분이 안 돼요. 그러면 앞에 뭐가 있냐면요.
1.
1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.
다 외웠어.
그리고 ln이 나오면 어떻게 한다고 했지 무조건? 얘가 f야 g'야.
뭐 하신다고? F.
얘가 f입니다. F. 얘는 g'입니다. 알겠죠?
네.
자, 공식이 뭐? 어?
1이요?
네. 그러면 얘가 뭐라고 쓰면 돼요? 여기다 f g 쓰고 마이너스 integral.
G.
그렇죠? F prime g 하면 되지, 그지? dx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알겠죠?
예.
자, f 그냥 쓴다. lnx. 자, g는 뭐야?
X.
그렇죠. 이 적분에서 나오는 것이니까 적분이니까 x죠. X 마이너스 integral. 얘는 미분에서 들어가지.
X.
뭐야? x분의 1. 그 다음에 그냥 들어오죠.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약분해서 1 되죠. 여기 더하기 뭐 c 이렇게. 자, 그래서 x lnx 마이너스 integral 1dx 플러스 c니까 x lnx 마이너스 여기는 x 더하기, 그래서 이렇게.
안 맞는다.
알겠죠? 저 암기해버리세요.
네.
Lnx는 그냥 암기하는 거예요, 저거. 자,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또 내가 그래도 하나 더 써줬어. 자, 이거 뭐냐면 얘가 F고요. 다항함수지만 일반적으로 나머지 로그가 아니었으면 전부 다 이게 F인데 얘를 그냥 G'으로 한번 놔주는 거예요, 이렇게. 자, 쓰면 얘가 FG고 이렇게 마이너스 F prime G dx 이렇게 됐죠.
FN DX가 아니. 선생님 왜 DX가 없니에요, 문제 속에?
이게 쓰려고 이제 이렇게. 알겠죠? 자, 그럼 F 그냥 쓰니까 또 lnx죠, 이렇게.
재미.
그 다음에 gx는 뭐야? 이게 적분해서 나오는 거지. 얼마야?
2.
X제곱이죠, 이렇게.
예? 적분해서 나온다고.
그치?
미분하시네, 이분.
어?
<laughs> 갑자기 선생님 적분하니 미분해요, 혼자.
이해 갔죠? 그죠? 왜? 그 다음에 이제 이놈 미분해서 들어가야 되지, 미분.
너 지금 선생님 시험 기간이 아니라서 웃으신 거야.
미분 뭡니까? X분의 1, 그 다음에 x제곱 dx 이렇게 됐으니까 없어졌지, 이렇게.
<laughs> 시험 기간이었으면 막 큰일 났다.
그래서 x의 제곱 lnx 마이너스 x dx 이렇게 더하기 c 이렇게 있죠, 여기 c 이렇게.
헐.
그러면 x제곱 lnx 마이너스 이거 하면 2분의 1의 제곱 더하기 c 이렇게 하면 되겠죠.
네.
자, 이거 이제 지금부터 얘는 이제 다 ln이 아니니까 이건 f, 이게 g prime 이렇게 하면 그냥 마음이 편해요. 알겠죠? 자, 뭐야? F g 마이너스 integral f prime g dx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알겠죠?
네.
자, 그러면 f 그냥 나오네. x 더하기 1. 그 다음에 적분해서 나오죠. 적분 뭐야?
1, 2,
2x 빼기, 자, 이제 미분해서 들어가죠.
1.
그렇죠. 1. 그 다음에 2x dx 플러스 c 됐죠? 그러면 자, x 더하기 1 뭐야?
서로 닮았다.
빼기, 그렇지. integral 2x dx니까 이거 하면 x 더하기 1, 2x 빼기 2x 더하기 c 이렇게 하면 되겠죠.
네.
별로 부분적분 그렇게 어렵지 않죠?
어려워요.
예. 이준기 쌤이 오늘 수업한 내용이 이런 내용이었구나.
무엇이 어떤 부분이 어려워요?
똑같아서 X, L,
이거였어.
그냥 이해 안 가는 거 있으면 얘기해봐.
아니
근데 선생님이 한 거랑 이준기 한 거랑 다르지 않냐?
이해는 갔는데 실수할 것 같아?
아니야, 똑같아. 아니, 그러니까 느낌이 이준기 쌤 엄청
얼른 얼른 적으세요. 적어.
네.
어려웠거든.
음.
아, 이준석 그렇게
신가?